지금 상승 초입에 보시면 에프포가 보이죠? 에프포, 에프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 이거는 지금 바로 들어가셔도 되는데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삼삼공 에프포 지금 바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한번 볼까요? 엄청 왔다 갔다. 일사공공 천사백 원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일삼삼공 이거는 이제 오늘 나눠서 들어가시는 거고요. 이제 물타기를 감안해서 이제 들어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천이백오십 원, 천이백오십 원 이거는 이제 물타기 자리 분할 매수, 어, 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 여기서 지금 바로 들어가도 괜-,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뭐냐면, 지금 이 장기 이동 평균선이랑 황금선 있죠. 노란색 황금선, 검은색, 녹색, 흰색 전부 다 장기 이동 평균선인데, 이 장기 이동 평균선이 하방을 향하다가 밑으로 내려오다가 요 구간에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 보여줍니다. 그죠? 그러다가 지금 여기서 노란색 황금선이 먼저 꺾이죠. 음, 황금선이 먼저 꺾이고 장기 이동 평균선도 이제 따라 올라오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이제 차트는 이제 우상향으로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으로 보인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아, 확인가 안 적었구나. 일삼구이 손절가, 손절가는 어디로 잡아야 되느냐? 손절가는 일일팔, 일일팔오, 천백팔십오 원으로 손절 잡아주시고, 아주. 자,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겠는가 라고 했을 때 저는 여기라고 봅니다. 천오백구십육 원.
천오백구십육 원 잡아주시고요. 중장기를 잡기 위해서, 중장기를 한번 예측해 보기 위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유통 주식수 삼천삼백오십삼만 주이고요. 봅시다. 음, 뉴스가 뭐 딱히 있진 않네요. 뉴스가 딱히 있진 않고, 뉴스가 없으면 이제 올라가려고, 음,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많이 약합니다. 뉴스가 없으면, 재료가 없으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F. 어, 소프트웨어, 네. 아, 컴퓨터 주변기기 파는 업체구나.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우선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먼저 살펴볼게요. 구백팔십구억. 전년도 매출은 구백팔십구억이고요. 영업이익이 이십이억. 괜찮죠? 음, 양호합니다. 지금 천억을 찍었을 때 이제 적자였는데, 그죠? 지금 구백팔십구억을 찍었을 때 흑자로 돌아섰다라는 것은 이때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때 이제 어, 돈이 많이 나갔다는 소리죠. 어디로 돈이 나갔는지를 이제 살펴보려면 이제 여러분이 직접 다 찾아보셔야 됩니다. 부채 비율, 그리고 어디에 투자를 했는지 이제 공시를 보면서, 여기서 공시를 이제 찾아보면서 이제 그걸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어, 그것까지 보면은 제가 시간이 없어갖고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고, 제로, 어, 일삼삼공 타점 체결됐겠죠? 재료가 뭐가 있을까? 음. 일단 이제 과매도가 이렇게 나온 뒤에, 과매도가 나온 뒤에 약간의 상승은 있었죠. 약간의 상승이 있고, 액면 분할하고 나서 과매도가 한 번 나와서 이제 쭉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근처에서는 과매도가 일어나고 있지는 않다. 음, 이거는 글쎄요, 어렵네.
앱코 뉴스를 더 살펴봅시다. 키보드 완판했다, 뭘 했다, 뭘 했다. 근데 요즘에 컴퓨터 많이 사시나요? 저 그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저는 지금 뭐야 컴퓨터 한 십 년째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음? 김포 제이 물류센터 증설 계약, 물류 경쟁력 확보, 게이밍 기업 국내 일 위 기업 앱코가, 오, 괜찮네. 에이아이 키. 아, 에이아이 키 도입에 키보드 교체 수요 기대. 이게 있군요. 에이아이 키 도입에 키보드 교체 수요 기대. 이거 하나로 이렇게 오르는 건가? 음, 뭐 딱히 눈에 보이는 그건 없어요. 그죠? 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시가총액이 칠백구억이죠. 매출액보다도 적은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여기 이천오백 원대였으면은 좀 불안했죠. 불안했는데 이제는 어, 많이 내려올 대로 내려온 상황이다 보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아, 그럼 이렇게 뉴스, 그러니까 재료, 호재거리가 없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저는 이제 차트로 보고 접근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액면 분할 이전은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액면 분할 이후부터 차트를 보시면 되는데, 유통 주식수가 액면 분할 이후, 이후에 액면 분할 이후에 총 주식수는 삼천삼백오십만 주예요. 그죠?
어, 천만 주짜리, 천만 주짜리 기준선을 그어보면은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합쳐서 삼천만이 약 안 되죠. 약간 안 되죠. 네. 근데 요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죠. 오백만 주대짜리, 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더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삼천만 주는 넘어간다. 다만 지금 아직까지는 이게 유통 주식 물량만큼만 거래량이 나오면 이거는 이제 물량 확보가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물량 확보가 마무리를 이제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면 여기에 최소 두 배수는 터져줘야지, 음, 물량 확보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다. 물론 이제 여기 앞에서부터 이제 들고 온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음, 이거를 다 더하면 물량 확보 충분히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자, 주봉 잠깐, 야, 이거 엄청 떨어졌구나. 자, 보시면 여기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것도 지금 여기서 이제 횡보하다가 상승을 보여줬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밀리면서 다시 한번 방어를 쳐주다가, 방어 쳐주다가 이게 뚫리면서 또 밀렸는데, 이제는 뭐가 다른가? 라고 했을 때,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다. 각도가, 각도가 이제 커지고 있다. 이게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저는 이제 보는 거죠. 상승 추세로 돌아선 가운데 오늘 이제 삐죽하고 솟구친 거 있죠. 윗꼬리. 이건 이제 상승 시그널로 봐주시면 됩니다. 요 앞에서는 어떤 걸 상승 시그널로 볼 수 있었냐? 요 부분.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아, 여기 하나 더 있군요. 요 부분. 이렇게 해서 상승 시그널인데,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서 바로 이제 슈팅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더러 <clears throat> 대부분은 상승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하는 이유는 어, 일반 투자자 물량을 털어내는 과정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금 수급이, 자금 수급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으나, 아마 대부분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나서 하락, 그리고 횡보, 다음 다시 재상승 이렇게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것도 이제 차트적으로는 상승 시그널이긴 한데 아직 뉴스가 제대로 나온 게 없습니다. 뉴스가 제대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음, 본격적인 상승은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봐요. 음, 다만 이제 여기 있죠.
이렇게 박스를 우리가 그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점진적으로 계단식 상승, 음, 계단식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어디냐? 어, 차트만 놓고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요 구간. 요 구간을 어떻게 넘어서느냐, 그게 이제 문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전혀 없죠. 거래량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때 물린 사람들은, 이때 진입한 투자자들, 이때 몰빵을 쳐서 본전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본전 오면 던지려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것이다. 다만 이제 여기 밑에, 밑에서 진입을 한 투자자들이 이것을 여기서 형성된 이 저항선을 기준으로 얼마나 집어 던질지 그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라인을 갭상승 또는 이제 장대 양봉으로 넘어선다면 이거는 뭐 여기까지 삼천사백 원, 삼천사백 원까지 바라볼 수도 있는 차트인데 지금은 약간 불안한 관계로다. 이 박스권 하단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까지만 봐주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앱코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